이거사.
안녕하세요. 이거사입니다. 오늘은 스노쿨링 마스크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. 스노쿨링은 마스크와 스노클, 오리발을 착용하고 물속을 구경하는 레저입니다. 마스크는 눈과 코에 물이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고 스노클은 물속에서 호흡을 도와줍니다. 요즘은 이 두 가지 장비가 결합된 스노쿨링 마스크를 통해 더욱 간편하게 스노쿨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수영을 하지 못해도 부력으로 인해 쉽게 물에 뜰 수 있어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레저 스포츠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얼굴 전체를 감싸는 풀페이스 마스크 형태는 코와 입으로 편하게 숨을 쉴 수 있고 시야도 넓기 때문에 이 형태를 추천드립니다. 입부분에 물 배출 장치와 호흡구의 공을 통해 물을 차단시켜주고 이마 부분에 마운트가 달려있는 제품은 액션캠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사이즈 선택인데요. 보통 스몰 미디움 사이즈와 large, 엑스라지 사이즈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미간에서 턱까지 길이를 측정하여 구분하는데 일반적으로 10에서 12cm가 기준입니다. 제조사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구매 전 사이즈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스노쿨링 마스크는 제품 간 큰 성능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가격과 디자인으로 본인 취향을 고르시고 실사용 후기가 가장 큰 구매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이 샌다든지 머리끈이 불편하다든지 실제 사용 후기를 참고하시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그럼 이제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5가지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. 5위는 이츠라이프 3세대 풀페이스 스노쿨링 마스크입니다. 116개의 상품평과 4.5개의 별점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컬러는 블루, 핑크 등 총 5가지이며 사이즈는 2가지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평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쓸만한 제품이라는 평이 많습니다. 가성비 좋은 무난한 스노쿨링 마스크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4위는 메이스 풀페이스 스노쿨링 액티브 마스크입니다. 1116개의 상품평과 4.5개의 별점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컬러는 블랙, 핑크 등 총 6가지이며 사이즈는 3가지입니다. 아동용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가족끼리 세트로 구매하기 좋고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량도 높습니다. 가족끼리 함께 구매하기 좋은 저렴한 가성비 스노쿨링 마스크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3위는 다이비프로 익스트림 풀페이스 스노클링 마스크입니다. 960개의 상품평과 4.5개의 별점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컬러는 오렌지, 레몬 등 총 22가지이며 사이즈는 2가지입니다. 압도적으로 많은 컬러가 있어서 취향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고 판매량도 좋은 제품입니다. 특히 컬러 옵션 중에 UV 차단 코팅 제품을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. 다양한 컬러와 옵션을 고를 수 있는 스노쿨링 마스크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
2위는 위크나인 스노클링 마스크입니다. 490개의 상품평과 5개의 별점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컬러는 그레이, 옐로우 등 총 4가지이며 사이즈는 2가지입니다. 물이 안 새고 숨쉬기 편했다라는 평이 주를 이루며 매우 만족한다는 리뷰가 많이 있습니다. 중저가형 스노클링 마스크 중에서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지만 투자를 해서라도 좋은 제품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1위는 듀얼브레서 성인용 프리다이빙 V3 스노클링 마스크입니다. 높은 가격대만큼이나 좋은 기술력이 담겨있는 제품입니다. 전투기 조종사용 헬멧에 쓰이는 에어피팅 기술이 적용되어 만 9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프리 사이즈로 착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이산화탄소 역류 방지 및 혼합 방지 기술이 들어가 안전한 호흡을 도와줍니다. 일체형 귀마개는 더욱 편리한 스노클링이 가능하게 해줍니다. 최고의 기술력이 적용된 최고의 스노클링 마스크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스노클링 마스크 추천 순위였습니다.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